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선토지박사입니다. 오늘 매물은 해발 732m 문치재라는 아주 높은 고개를 넘어서 한참을 들어가야만 만날 수 있는 화면 북동리 산골 오지마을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몇 년 전에 국제보도대회가 열렸을 만큼 유명한 고개가 되겠습니다. 이 고개는 너무나 험하고 마치 뱀이 기어가듯 도로가 꾸불꾸불하다 하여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곳으로 경관이 아름다워서 이처럼 전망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비포장 도로라 통행이 어려웠습니다만 지금은 선형이 개선되고 포장이 되어서 누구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제 맑은 계곡물이 연중 흘러내리는 물건지 앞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보시다시피 토지 바로 앞에 신기할 정도로 많은 양의 샘물이 바위 틈에서 흘러나오는 아주 명소 아닌 명소가 되겠습니다. 그럼 잠시 콸콸 흘러내리는 바위 샘물 모습과 물소리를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크기는 생산관리지역 토지 4필지에 1690평 규모갑니다. 그러나 매물 전체를 구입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필지별로 나눠서 일부만 구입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매매가는 전체 구입 시에는 평당 12만원, 또 필지별로 나눠서 하나를 구입 시에는 평당 15만원이라고 합니다. 필지별로 자세한 금액은 영상의 자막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동영상으로 매물 주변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매물이 있는 곳으로 올라오는 농로 포장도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까지는 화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방위가 동남향이라 햇살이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또한 우리 토지는 뒤쪽은 약간 경사가 있습니다만 앞쪽은 경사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난할 것 같은 그런 토지입니다.
이제 지상에서 토지를 직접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는 우리 토지는 현재 고추와 콩 등을 재배하고 있습니다만 이미 일부 수확을 하고 난 뒤라 빈밭으로 남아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오늘 매물의 장점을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오지마을에 있는 토지입니다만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자연과 더불어서 힐링과 건강을 챙기며 시골 생활 또는 농촌 생활을 하실 분들을 위한 토지라 하겠습니다. 특히 토지 앞에 천혜의 조건을 갖춘 암반수가 있어서 청정수를 거의 독점적으로 마시면서 건강생활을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가격면에서도 300여 평 작은 필지를 나눠 구입 시에는 큰 돈을 안 들이고도 이처럼 좋은 조건에 나만의 보금자리를 마련할 토지를 구입할 수 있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이런 점들을 참고하셔서 자세히 살펴보시고 찜하시기 바라면서 이상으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